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우리가 봤던 그 이사야서의 그 말씀 두 구절을 이 바울이 인용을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인용을 하고 있습니까? 선택적으로. 그리고 그 주관적인 해석을 통해서 인용하고 있는 것을 곧이곧대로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우리가 봤던 그 말씀을 바울이 풀어가지고 그 의미를 갖다가 되살려가지고 선택적으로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면 아까 우리가 봤던 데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구원자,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시는 것으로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바울이 마치 구원자가 시온으로부터 이렇게 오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온에서 이 전치사가 에서라는 이 전치사가 헬라어로서는 에크가 쓰여지고 있는다. 뭐뭐에서 또는 뭐뭐로부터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바울이 이 의미를 갖다가 조금 변형을 시켜서 이와 같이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 바울은 앞에서 줄곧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내용들 중에 바울은 늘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 유대인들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갖다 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더 멀게는 유대인들의 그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부터 이 구원이 비롯되었다는 것을 갖다가 줄곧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 이방인들이 이 유대인들을 갖다가 결국 무시하고 멸시하지 말라면서, 결코 유대인들 앞에서 그 스스로를 높이고 자랑하지 말라면서, 자긍하지 말라면서 줄곧 이 유대인들의 구원이, 이 우리의 구원이 이 이스라엘 그 조상들, 그 뿌리에서 이 유대인들로부터 이렇게 비롯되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구원자가 시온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예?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어디에서부터 온다는 거예요? 이 시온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부터 이렇게 오는 것처럼 지금 이것을 갖다가 전치사 하나를 갖다가 자기가 해석을 해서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그 앞에서 봤었던 27절 말씀이잖아요. 내가 너희 죄를 없이 할 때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이것은 이사야서 조금 전에 봤던 54장의 말씀을 갖다가 이와 같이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지금 27절에서 이게 어느 때예요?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메시아가 오셔가지고 이 야곱의 모든 불의와 그 죄를 갖다가 없이 하시는 그럴 때, 에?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아까 그 언약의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이 죄를 없이 하시고 그 백성들을 갖다가 성전 삼으시고 이렇게 늘 함께 해주시고 또 성령을 그들 가운데 보내어 주셔서 그들이 그 말씀 가운데에서 그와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언약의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앞에서 그 인용했던 것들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지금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던 그 하나님의 언약이 지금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들의 구원을 통해서, 유대인의 구원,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언약이 이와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예언하신 대로 이 구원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왜 바울은 이 언약을 갖다가 이렇게 중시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많은 그 언약들을 갖다가 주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렇게 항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은 그럼 어떻게 됐단 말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왜요? 바울이 유대인들, 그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다 구원받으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더러는 구원을 받고 더러는 구원을 받지 못하고 완악하게 될 것을 갖다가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야 바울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 이삭에게 주셨던 언약, 그 야곱에게 주셨던 언약은 대체 무엇이란 말이냐 하고 이렇게 항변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바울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그 언약이 이와 같이 이와 같은 구원의 방식을 통해서 이방인들의 수가 충만하기까지 더러는 유대인들이 완악하게 되고, 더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서 구원 가운데 참여를 하게 되고, 또한 이방인들도 이와 같이 구원 가운데 참여를 하게 됨으로 해서 우리 하나님의 언약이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이 지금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갖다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함과 같으니라. 자, 잠깐 저쪽 한 군데 조금 번거롭지만 한 번 더 찾아보도록 합시다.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을 갖다가 이렇게 복을 주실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복의 근원이 되게 할지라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든 족속이 이 아브라함을 인하여서 복을 얻을 것이다 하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메시아를 갖다가 예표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창세기 17장 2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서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갖다가 이렇게 번성케 하실 것을 이렇게 약속해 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7절 한번 찾아봅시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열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니라. 여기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갖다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주시는 것을 갖다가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네 씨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메시아를 갖다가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메시아가 이제 대적의 문을 얻을 것이고 또 천하 만민이 이제 그 씨를 인하여서 이렇게 복을 받게 될 것을 갖다 말씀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우리 예수님을 인하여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 죄로부터 벗어나고 그 멸망과 저주로부터 벗어나서 이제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이것을 갖다가 이 약속을 갖다 이렇게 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약속은 또 계속해서 이제 이삭과 야곱에게 또 계속해서 거듭해서 이렇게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언약이 이제 그러면 이러한 언약들이 어떻게 된 것이냐? 그러니까 우리 바울이 이방인들의 구원을 통해서 또 유대인들의 구원을 통해서 이와 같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 하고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로마서 11장으로 되돌아봅시다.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여기에서 이제 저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유대인들을 가리켜요. 유대인들이 너희를 인하여, 여기 너희는 이방인들이죠. 그런데 복음으로 하면은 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인하여 원수가 된 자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죄를 값없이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이런 모든 것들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복음으로 하면은 저희가 이 유대인들이 너희를 인하여, 여기서 너희를 인하여 마치 지금 이 유대인들이 이 이방인들 때문에 구원을 갖다가 받지 못하는 거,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그 원수가 되는 것처럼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를 인하여, 너희 때문에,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 때문에 원수가 된 자요. 이것이 뭔 말인 거니? 지금 계속해서 이 바울은 어디를 갖다가 염두에 두고 있습니까? 저쪽 신명기 32장 21절 말씀, 거기를 갖다가 지금 계속해서 염두에 두면서 우리 하나님의 그 구원적, 그 주권적 구원 섭리에 대해서 이게 염두에 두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우리 하나님의 원수가 된 것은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라는 것을 은근하게 이렇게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 때문에 유대인들이 뭐 원수가 된 것은 아니죠. 유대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원수가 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메시아를 갖다가 거부함으로 해서 우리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해서 그들의 완악함과 그들의 패역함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원수가 된 것이지 뭐 이방인들 때문에 원수가 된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마치 이방인들 때문에 원수가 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신명기서 32장 21절의 말씀을 염두에 둔 우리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그 구원 섭리를 갖다가 지금 이야기하고자 이걸 갖다가 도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결국 유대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원수가 된 것은 왜 그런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 구원 섭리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유대인들의 완악함과 이 패역함을 갖다가 그대로 내버려 두심으로 해서 유대인들이 완악하게 된 것이고, 유대인들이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를 갖다가 알아보지 못하고 거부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구원에 참여하지 못하고 구원에 이르지 못했다 하는 것을 갖다가 지금 이야기를 갖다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들이야. 예? 택하심으로 하면, 이게 택하심으로 하면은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이 유대인들의 조상인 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거기에서 이 백성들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이렇게 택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택하고 이 히브리, 이 이스라엘, 이 유대민족을 갖다가 택한 것은 왜 그런 것인 거예요? 이 유대민들을 갖다가 뭐 혈통적으로 몽땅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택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그 구원 섭리를 갖다가 드러내고 나타내시고자, 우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갖다가 이루는 그 통로로서 쓰이고자, 우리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가시는 그 어떤 구원의 어떤 도구로서 이렇게 택하심을 받은 것을 갖다가 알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이 세상 만민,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을 갖다가 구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그 뜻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근데 택하심으로 하면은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마치 그 조상들 때문에 사랑을 입은 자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유대인들이, 이 조상들이 그 택하심에 우리 하나님의 그 구원의 통로가 되고 그 구원에 또 이 유대인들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언약들을 갖다가 이렇게 받고, 또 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거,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어떤 거예요? 사랑을 입은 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그 속성, 그 본성이 다른 이방인들보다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있고 제사제도, 뭐 절기제도, 또 구원의 그 약속된 말씀들, 언약들, 또 성전, 성막, 뭐 이런 모든 것들을, 또 예수님의 오시는 그런 통로, 이런 모든 것들을 보았을 때 이 유대인들이 우리 하나님께 훨씬 더 가깝게 있잖아요. 구원받기에 가까운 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택하심으로 하건대 저희 조상들을 인하여 어떻게 사랑을 입은 자라. 그렇죠? 예. 하나님의 은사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29절은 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에 대한 어떤 비교 평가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 섭리 가운데에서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 구원 섭리 가운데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그 영원전에 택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구원 선택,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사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느니라. 여기 은사는 카리스마, 이제 하나 은혜로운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 부르심에는 이 이제 은혜로운 선물과 이 부르심이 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어서 서로 보완해 주면서 서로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다고 했어요. 이 부르심이 뭡니까? 바로 구원을 갖다가 이야기해요. 이 부르심, 이 구원. 예? 근데 이 구원을 갖다가 지금 부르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영원 전에 우리를 갖다가 택하시고 또 때가 되자 우리를 갖다가 부르신 것이기 때문에 결국 바울이 여기에서도 강조하고자 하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 어떤 인간의 어떤 행위나 인간의 어떤 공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자기들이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메시아, 그 메시아를 통한 구원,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잘못 생각을 했어요. 지금 여기에서도 이 부르심이라는 말 속에는 우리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런 선택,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라는 것을 갖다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에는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우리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그 모든 것들 그 뜻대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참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분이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영원전에 우리를 아셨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을 아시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이미 영원전에 다 알고 계신 분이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이름을 갖다가 영원전에 아시는 분이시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갖다가 택하시고 우리의 그 구원을 갖다가 계획하시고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데 있어서 한치의 실수도 없어요. 왜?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에? 우리 하나님께서 아이고 내가 유대인들을 처음부터 구원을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놈들이 너무나 악하고 너무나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구원 도저히 못하겠네 하고, 아 내가 이제부터는 지난번에 했던 그 구원 약속들 다 취소, 지금부터는 내가 변경을 갖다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이라고 하는 결코 실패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이 설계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져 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사 부르시면은 후회함이 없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인들의 구원, 이 유대인들의 구원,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능력과 그 권세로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구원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그 구원 계획에 변경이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갑자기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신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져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